저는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. 이거 잠깐만. 아휴, 잠시만요. 제 밑에 우리 스태프분들 얼마나 고생이야. 나 옷 갈아입는다고. 옷을 이렇게 갈아입은 적은 사실 없습니다. 저도 태어나서 처음입니다. 자, 이제 바지 갑니다. 바지 갈게요. <laughs> 미치겠다. 이런 거 처음 해봤습니다. 바지 다 갈아입었습니다. 야, 되게 빠르다 나. 자, 이제 안 돼, 안 돼. 잠깐만. 이거 맞다. 실시간이지? 와, 이건 편집도 안 되는 거잖아. 잠깐만. 옷을, 자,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상의를 갈아입고 있어요. 환호하지 마! 환호하면 안 돼! 잠시만요. 따라란딴. 야, 살다 살다 진짜 이런 것도 하는구나. 자, 액세서리 멋도 부려야 되니까 나도. 자, 잠깐만요. 자, 멋도 부려봤고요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여러분들, 제가 지금 뭐 하고 있게요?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요. 잠깐 타임, 타임. 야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헉, 나 큰일 났어. 잠깐만. 3초만 주세요. 잠깐만. 1, 2, 3. 준비 끝. 진짜 빠르죠? 자, 옷을 다 갈아입었으니까 짠! 다 갈아입었습니다. 진짜 빠르죠? 네. 아까 옷이 너무 약간 빨갛고 반짝반짝거리고 그래가지고 옷을 좀 갈아입었습니다.